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영상 댓글과 알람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데빌헌터 출석 이벤트 보상 아바타 리뷰입니다. 이거 현, 지금 현재 끼고 있는 거는 캐시 아바타인데 출석 이벤트 보상으로 받은 아바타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일단 모자는 나쁘지 않아요. 중졸무 느낌 나고 바지도 뭐 그럭저럭이고 상의가 굳이 <laughs> 이렇게 만들었어야 됐나 싶은데 살짝 우리 빌리 형님이 생각나는 그런 스타일이죠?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 옆모습, 왜 굳이 이렇게 만들었어야 됐나. 총도 한번 껴볼게요. 총은 sniper, handgun, shotgun 이렇게 모션이 보이네요. 별로 멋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래도 낄만 하지만 너무 빌리의 느낌이 강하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리뷰는 아 모자까지 한번 벗어볼게요. 모자를 벗었을 때는 이런 느낌? 벗은 것도 나쁘진 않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리뷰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